원소의 기원, 유효 핵전하. 어. 아, 여기가 맞습니까?
맞아. 거기에 순서대로 정렬해줘.
어? 이건 이쪽이고. 말쿠트, 거기 있는 책 좀 들고 와줄래?
알았어. 어려운 책들이 많네.
하, 왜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와서 돕고 있는 거야?
그럼 어떡해. 갑자기 정리해야 할 책은 한가득 들어왔는데 책을 정리할 자리는 이제 저 높은 곳밖에 없고. 그렇다고 혼자서 저 높은 곳까지 책을 옮기는 건 어렵다고. 원래는 헤세드랑 게브라가 도와줬는데 오늘은 둘 다 바빠 보였단 말이야. 롤랑은 어딜 갔는지 보이지도 않고.
어, 롤랑이라면 아까 위층에 올라가는 걸 봤습니다.
위층에 볼 일이 있었나 보네.
그럼 우리는 태평해 보였다는 건가?
아, 네짜흐 눈치 없긴. 티페리트가 처음으로 우리에게 도와달라 한 거잖아. 예전 같으면 잘 올라오지도 않아서 얼굴 보기도 힘들었고. 나는 오히려 기쁜걸?
말쿠트는 제일 위에 있는 부서였으니까 더더욱 만날 일이 없었겠네.
맞아. 다들 각자 할 일도 바빴으니까.
그나저나 두 분은 무엇을 하시길래 바쁘시답니까?
헤세드야 뭐 다른 층 사서들도 커피를 마시러 와서 가만히 있는 걸 본 적이 없고. 게브라는 아까부터 눈을 감고 자는 건지 명상을 하는 건지 움직이지도 않아.
게브라가 유독 이곳에 와서 명상을 많이 하긴 했지. 생각할 게 많아진 거 아닐까?
맞아. 매번 도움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개인 시간을 방해하기는 미안해서. 그렇다고 너희를 무시하거나 한 건 아니야. 별로 안 도와줘도 돼.
걱정하지 마. 네짜흐가 불평은 좀 많아도 일은 잘 도와주니까.
롤랑 말대로 어려운 책을 읽고 계시는군요. 제가 이해하기 힘들 정도의 책도 있고 말입니다.
뭐? 너도 걔처럼 어린애 취급하는 거야?
어, 무시하려고 한 말은 아닙니다. 다만
내가 이런 걸 이해할 수 있나 걱정하는 거지? 너희처럼 제대로 배운 적도 없을 테니까.
예, 그렇습니다. 동정 어린 말은 아니었지만 아무렇지도 않으십니까?
분하다면야 분하지. 비꼬아서 들으면 날 무시하는 거로 생각할 수 있고. 예소드 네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아니까 개의치 않고 넘길 수 있는 거야.
하지만 티페리트는 예전부터 우리를 미워하는 거 아니었어?
상층병이라던가.
그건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. 그때는 나도 생각이 어렵고 내가 가장 옳다고 생각했으니까. 이제는 아니야. 내가 일을 잘하는 건 맞지만 너희도 그만큼 일을 잘한다는 거지. 물론 지금이라도 친해지자는 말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. 나와의 관계에 관해 부담스럽게 느끼지 말라고. 이대로가 좋은 거야.
<laughs> 생각이 많이 변했나 봐.
흥, 그냥 조금 더 어른스러워졌다고 말해줘. 어쨌든 예수도 네 말에 기분 상했다거나 하지는 않았어. 오히려 내 노력을 알아봐주는 것 같아서 기쁜데? 여기 있는 책을 전부 읽고 이해한 뒤 제목을 붙여 분류한 것도 나니까.
굉장히 긍정적이네.
아니, 다른 사람이었으면 화가 났겠지. 이게 마지막 책이니까 이것만 부탁해. 그리고 도와줘서 고마워.
환영합니다, 손님. 이곳은 도서관. 당신의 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.